반갑습니다. 마른입니다. 오늘 소개할 덱은 리추어입니다. 리추어는 포톤 하이퍼노바에서 몬스터 2종, 마법 1종을 받으며 스프라이트와의 시너지로 tier권에 도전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주요 parts를 살펴보면서 시작할게요. 리추어 parts부터 볼게요. 리추어 parts에서 가장 중요한 카드는 리추어 어비스라고 말할 수 있어요. 발동 턴제약이 없는 소환 유발 서치 효과에 레벨이 2인지라 스프라이트와 연계도 자연스럽습니다. 리추어 gimmick으로 deck에서 한번 끌고 와주면 리추어 gimmick과 스프라이트 gimmick으로 한 턴 내에 여러 번 소생해서 deck에서 리추어 카드를 대부분 끌고 와줄 수 있습니다. 서치하는 카드에 stat으로 제한을 걸고 있지만 리추어 의식마법과 의식몬스터는 어비스의 서치 범위에 포함되는 카드들로 간접적으로 서치가 가능해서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소환 유발 효과가 떼이미 효과라서 엘프 등으로 살릴 때 항상 체인 1으로 발동해서 소환해야지만 효과가 불발되지 않으니까 이 점만 주의하면 되겠네요. 다음은 이번에 추가된 그림 리추어입니다. 리추어라면 deck 특수를 해주는 또 레벨 2 몬스터인데요. 사실상 어비스를 소환하는 몬스터라고 보면 충분합니다. 소환시 효과를 쓰면 의식 몬스터만 공격이 가능하니까 kill각 잡을 때 유의해야 하고요. 분류되지 않는 효과로 의식 소재에 사용될 때 레벨 조건을 무시시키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효과는 뒤에 언급할 섀도우 리추어랑 비전 리추어도 갖고 있으니까 플레이하면서 유의해야 합니다. 섀도우 리추어랑 비전 리추어는 같이 볼게요. 자신의 패에서 던지는 것으로 섀도우 리추어는 의식 마법, 비전 리추어는 의식 몬스터를 서치하는데요. 비전 리추어가 레벨 2지만 deck으로 되돌아가는 묘지 효과를 가진 리추어 의식 마법들의 특성상 의식 마법을 서치하는 섀도우 리추어의 매수가 한 장 더 많습니다. 둘 다 그림 리추어와 마찬가지로 소재 대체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리추어 의식 마법은 저는 총 3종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가장 사용할 확률이 높은 의수경부터 볼게요. 의수경은 나머지 2종과는 다르게 의식 소환 자체는 매우 정직합니다. 의식 소환의 3요소인 의식 소재, 의식 몬스터, 의식 마법을 모두 갖춰야만 의식 소환이 가능한데요. 채용하는 이유는 묘지 효과에 있습니다. 의식 몬스터는 패로 자신은 deck으로 돌아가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리추어는 일반적으로 의식 소재 대체 효과를 가지고 있지만 의식 소재로는 동레벨의 의식 몬스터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 deck에서는 그래서 네레이마너스가 2장이나 들어있어요. 네레이마너스 소재로 네레이마너스가 나온 후 바로 묘지의 의수경 효과를 발동해서 소재로 사용한 네레이마너스를 회수한다면 산술적인 아드 계산으로는 결과적으로는 이 hand로 의식 소환을 한 꼴이 됩니다. 빅마경은 정직한 의식도 가능하지만 정직한 의식을 할 거였으면 의수경을 서치했겠죠. 상대 몬스터를 먹고 의식 소환하는 카드입니다. 레벨이 없는 엑시즈나 링크 몬스터를 먹고도 소환할 수 있어요. 상대 몬스터를 쓸 때는 의식 레벨이 따지지 않거든요. 정직한 의식에 싸워도 의식 소환에 성공하면 life를 잃으니까 주의해야 하고요. 의수경과 마찬가지로 묘지 효과를 갖고 있지만 이쪽은 대상이 리추어 몬스터로 넓어진 대신 모두 deck으로 돌아가니까 hand 하단에는 직접적으로 기여하지 못하는 게 조금 아쉬운 점이네요.
보통 다른 레시피들은 사용하지 않는데 저는 저점을 위해서 사원경을 사용하고 있어요. 전개법을 알아보면서 사용법을 알아보도록 하고요. 라이프를 5000이나 잃게 하기 때문에 사원경을 쓴다면 빅마경을 사용하지 않을 마음가짐을 가져야 합니다. 묘지 효과는 없어요. 의수경의 직광은 이번에 받은 서치 카드입니다. 이 카드의 묘지 효과를 활용하기 위해서 함정 의수경을 채용하기도 하는데 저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네레이마나스는 두 개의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요. 둘 다 명칭 턴 제한이 걸려있지 않습니다. 즉, 몇 번의 의식 소환을 해도 소환 유발이 발동하고 여러 장을 세워놓으면 모두 메타 효과를 발동 가능합니다. 한 번 소환한 네레이마나스를 소재로 네레이마나스를 의식 소환하면 소생제약이 해제되기 때문에 다시 나온 네레이마나스로 묘지의 네레이마나스를 살릴 수 있습니다. 스프라이트 블루는 몬스터 서치, Z는 마음 서치, 캐롯은 무효, 스프라이트 레드는 몬스터 무효, 마법은 스타터와 스매셔즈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덱에서 레드는 초동에서 hand trap care 정도의 의미뿐이고요. 빌드의 완성도를 높일 때에는 네레이마나스가 몬스터 효과 무효를 갖고 있어서 캐롯이 좀 더 고가치를 갖습니다. 개구리 파츠를 넣은 이유는 스프라이트 라인과 리추어 라인을 모두 쥐고 전개를 시작했을 경우에 기간틱 스프라이트가 순환시킬 대파츠를 마련하기 위해서가 첫 번째, 두 번째는 스프린드가 특정한 상황만을 위해 사용됐는데 개구리로 인해서 용도가 늘어난다는 점에서 개구리 파츠를 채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스프라이트 특유의 제약을 걸지 않은 상태에서 리추어 접속이 불가능한 핸드의 경우 전개력의 value를 높여주는 역할도 합니다. 나머지는 hand trap이니까 바로 엑스트라 덱으로 넘어갈게요. 기본적으로 2레벨 스프라이트 기믹을 채용하고 있어서 2랭크 엑시즈들을 상당히 채용하고 있습니다. 기간틱이나 도깨비불은 스프라이트 계열 덱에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 세인트 디클레어러는 많이 못 봤을 거예요. 이 세인트 디클레어러는 섀도우 리추어와 비전 리추어의 특성상 임의의 패 한 장을 리추어 의식 마법이나 의식 몬스터로 바꿔주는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단워드와 아제우스는 4소재 아제우스를 만들기 위한 재료이고 구스타프 맥스의 존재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림 리추어가 의식 몬스터 이외에 공격을 불가능하게 만드는데요. 네레이마나스가 2타로 6000 데미지를 우겨넣고 main phase 2에 구스타프 맥스를 뽑아서 나머지 2000 데미지로 킬을 내야 해서 반드시 채용해야 하는 카드입니다. 스프라이트 2링크들과 마스카레나는 스프라이트 전개에서 반드시 필요한 카드들입니다. 특히 엘프는 어비스를 계속 우려먹는데 필수이고 스프린드는 리추어를 잡지 못했을 경우에 스프린드와 엘프를 모두 소환할 수 있는 개체수가 확보된다면 제약을 회피하여 리추어에 접속하게 만들어줍니다. 알미라지는 개구리 파츠를 one hand로 전개하기 위한 카드이면서 어비스를 임의로 묘지로 보내기 위한 카드이기도 합니다. 트루이메어 유니콘과 사로스 에레스 크루미가스 그리고 트리스바이나는 마스카레나를 위해서 넣은 카드인데요. 특히 트리스바이나는 리추어에서는 채용되는 모습을 보이는데 그림이나 어비스를 3장씩이나 넣어서 트리스바이나로 제외돼도 부담이 없는 리추어 특성상 사용하기 부담스럽지 않은 게 이유겠죠.
전개법으로 갈게요. 먼저 할 전개는 그림 리추어 단 한 장으로 하는 전개입니다. 이 전개가 사원경을 사용하는 이유예요. 그림 리추어 일반 소환, 어비스 덱 특수, 어비스 효과로 섀도우 리추어 서치, 어비스 끼고 엘프를 소환해서 엘프로 어비스를 소생합니다. 어비스로 비전 리추어 서치, 비전 리추어와 섀도우 리추어 효과를 모두 써서 사원경과 네레이마나스 들고 와주고요. 사원경으로 네레이마나스 소환해주고 묘지에서 2레벨 리추어 소생, 2레벨이면 둘 중 무엇이든 상관없습니다. 어비스를 끼고 기간틱을 소환해서 어비스를 제거해서 덱에서 블루를 소환해줍니다. 블루로 Z 서치, Z로 스타터 서치, 블루랑 Z로 스프린드나 마스카렌을 뽑아줘서 permission을 늘리는데 스프린드를 뽑아줬을 경우에는 덱에서 이번에 도깨비 개구리를 묻어주면 됩니다. 스타터로 캐럿을 뽑아주면 전개가 완료됩니다. 이게 저점입니다. 틱으로 끌고 와야 했던 블루가 핸드에 들어오면 전개는 고점에 가까워집니다. 단 예시로 보여드릴 전개는 hand trap care를 전혀 고려하지 않은 견본에 가까운 전개이기 때문에 이를 감안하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준비물은 아무런 패 한 장, 그림 리추어, 스프라이트 블루입니다. 초반은 완전히 같습니다. 그림 리추어 일반 소환, 어비스 덱 특수, 어비스 효과로 섀도우 리추어 서치, 어비스를 끼고 엘프를 소환해서 엘프로 어비스 소생, 어비스 효과로 비전 리추어 서치, 비전 리추어와 섀도우 리추어 효과를 모두 써서 의수경과 네레이마나스 서치, 블루를 특수 소환해주고 블루로 Z 서치, 블루 어비스로 셰인트 디클레어를 뽑아서 어비스를 제거하고 묘지에서 비전 리추어를 회수, 임의 패 한 장은 이때 덱으로 돌려줍니다. 비전 리추어로 네레이마나스 서치, 여기가 리추어 전개 초석입니다. 패에는 네레이마나스 두 장과 의수경, 그리고 묘지에는 리추어 어비스가 있는 상태. 이 상태를 만들어주는 게 리추어 전개에서 항상 만들어져야 합니다. 의수경을 발동해서 네레이마나스 소재를 네레이마나스를 의식 소환, 네레이마나스로 어비스 소생, 어비스로 섀도우 리추어 서치, 네레이마나스를 돌리고 의수경 덱으로 돌리고 섀도우 리추어로 돌아가는 의수경 다시 서치, 의수경 발동해서 필드에 네레이마나스 소재로 네레이마나스 소환, 네레이마나스 효과로 묘지 네레이마나스 소생, Z 소환해서 스타터를 서치 해줘야 합니다. Z랑 어비스로 기간틱 뽑아서 또 어비스를 제거하면서 덱에서 도깨비 개구리 나와주고요. 도깨비 개구리를 풍류개구리 묻어주고 도깨비랑 세인트 디클레어러로 스프린드나 마스카레나 나와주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스타터 써서 캐롯이 나와주면 전개가 마무리됩니다. 빅망연같이 상대에게 의존되는 카드도 있고 스타터나 기간틱이 의식 소환 기믹을 방해하는 점 때문에 고려할 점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따라서 리추어는 루트만 외울 게 아니라 게임을 많이 해보면서 익숙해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두 즐거운 비린내 생활하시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이만.